여러분 반갑습니다. 윤박사 성경인물을 진행하는 윤행배 목사입니다. 오늘은 출애굽기 4장에서 이 모세가 급사할 뻔한 그 사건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고자 합니다. 모세가 하나님의 부름을 호렙산에서 받지 않습니까? 하나님께서 모세를 부르시고 그에게 큰 사명을 주셨습니다. 출애굽의 지도자로 그를 불러 주셨습니다. 여러분, 모세의 입장에서는 얼마나 놀라운 사건입니까? 인생에 있어서 가장 흥분되고 또 그리고 가슴 벅찬 그런 순간일 것입니다. 40년 동안 광야에서 사람들에게 잊어버린 그런 모세가 하나님의 부름을 받고 이제 이스라엘 백성의 지도자로 나서게 되었으니 얼마나 본인에게는 또 두렵기도 하고 영광스러운 그런 일이겠습니까? 그런데 이 하나님의 부름을 받고 이제 마음의 정리를 하고 이드로의 집에 가서 하나님 앞에 부름받은 사실을 이야기하고 이제 애굽을 향해서 떠나게 됩니다. 근데 그 순간에 한 가지 사건이 있습니다. 자, 우리도 이 본문을 보면 당황스러울 정도로 그런 사건이 모세에게 일어납니다. 모세에게는 얼마나 황당한 일이겠습니까? 그것은 바로 할례에 의한 그런 하나님의 징계가 있었습니다. 학자들에 의하면 이 모세의 두 아들 가운데 둘째 엘리에셀이 출생하고 8일이 지난 그 순간에 하나님께서는 모세를 치셨다는 것이죠.
우리가 창세기 17장에 보면 하나님께서 아브라함과 할례 언약을 맺지 않습니까? 앞으로 너희 후손 가운데 남자는 8일 만에 할례를 받아서 하나님의 백성임을 표시하라고 하지 않습니까?
곡식과 기름을 모든 유향과 함께 기념물로
그 할례를 행하지 않으면 하나님께서 끊어버리시겠다. 그렇게 하나님께서 경고까지 하셨습니다. 이렇게 이드로의 집에 갔을 때, 모세가 하나님의 부름을 받고 이드로의 집에 갔을 때 모세의 아내 십보라는 둘째 아들을 출산했습니다. 엘리에셀을 출산하게 되었습니다.
그 예물의 머리에 안수하고 회막문에서 잡을 것이요.
엘리에셀의 이름을 뜻을 보면요, 하나님께서 도우셔서 바로의 칼에서 구원하셨다. 첫째 아들을 게르솜은 내가 이방의 객이 되었다. 그 아들의 이름을 통해서 모세의 심정을 밝혀주고 있습니다. 이렇게 하나님이 도와주셔서 바로의 칼에서 앉아 이스라엘 백성들을 구원할 수 있다. 그런 의미를 갖고 둘째 아들 이름을 엘리에셀이라고 지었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무엇이냐면 모세가 급히 이렇게 애굽으로 출발하다가 보니까
제 제물이 양이면
아들에게 할례를 행한 것을 아마 깜빡했던 것 같아요.
그의 예물로 드리는
실수를 했던 것 같습니다.
그 예물의 머리에 안수하고 회막 앞에서 잡을 것이요.
그래서
아론의 자손은 그 피를 제단 사방에 뿌릴 것이며
이 모세가 위기를 당하게 되는 것입니다. 8일 만에 할례를 행해야 되는데 할례를 행하지 못하니까 하나님께서 거기에 대해서 하나님께서 모세를 징계하셨습니다. 모세가 갑작스럽게 급사할 뻔했습니다. 근데 마침 그 모세의 상태 보고 옆에 있던 십보라가 급하게 차도를 이용해서 엘리에셀에게 할례를 행하게 되었습니다. 그럼으로써 남편 모세가 그 급사의 위기에서 구원함을 받게 되었습니다.
내장에 덮인 기름과 내장에 붙은 모든
저는 이 십보라의 이 행동에 대해서 아주 참 지혜로운 여인이라, 현모양처다, 그렇게 생각을 해봅니다. 모세를 위기에서 구원했고, 가정을 위기에서 구원했고, 민족을 위기에서 구원한 아주 지혜로운 여인입니다.
성경에는 보면요, 하나님이 아주 냉정할 때가 있습니다. 우리가 잘 알다시피 모세의 조카였던 아론의 두 아들 나답과 아비후가 회막에 하나님이 원치 않는 불로 분향하다가 즉사하지 않았습니까? 우리 하나님은 냉정하십니다. 하나님은 말씀 앞에 그 말씀을 지키지 않는 자는 하나님께서 아주 철저하게 심판하시는 분입니다. 제사장이라고 봐주는 거 없습니다. 왕이라고 봐주는 게 없다는 거죠. 그럼으로써 모세가 이스라엘 백성의 지도자로서 앞으로 40년 동안 그 이스라엘 백성의 지도자로서 하나님의 법에, 하나님의 말씀에 한치도 어긋남이 없도록 하나님은 경고하셨다고 생각합니다. 우리가 하루하루 살아감에 있어서 살음펑 같은 이 세상 살면서 하나님 앞에 어긋난 삶을 살지 않도록 우리가 조심하게 하셨다.